오늘 고가 뚫으러 가는 중이야 이거. 영차 영차. 오늘 고 좀 뚫으면 더 간다 이거. 못 간다. 아, 못 간다. 아, 낙지. 낙지. 아, 나와.
주문 접수 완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썼으니까 붙인 이름, 뭐 띈 이름 이런 것까지 아마 확실하게 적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또르, 그다음에 한 칸 띄고 띠가 되겠죠.
오팬무가 뭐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다음에 이메일 이런 건 괜찮을 거고요. 국가 이건 또 정하면 되는 거고, 쉽고
오팬무가 뭔데요? 레깅스 입었는데 팬티 입었겠어?
놀라운 신입 출연 누나가 혼내줘.
게 좋을 거예요. 또르,
오팬무가 뭐야?
오늘 팬티 뭐냐고.
그다음에 한 칸 띄고 띠가 되겠죠.
아, 무슨 색이냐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다음 이메일 이런 건 괜찮을 거고요.
나 없는데? 나 팬티 안 입어.
국가 이건 또 정하면 되는 거고.
나 노팬티.
레깅스 입었는데 팬티 입었겠어?
나 저번에 팬티 안 입으셨네? 에이, twitch 하면은 노팬티지. 잘 모르시네, 저분. 말씀드려. 앞으로 저기 방송할 때 팬티 안 입는 게 국룰이라고. 나? 아, 나 잠옷 바지 입어도 팬티 안 입어. 야, 나는 노팬티가 생활화야.
야, 쎄다.
팬티를 왜 입어?
내가 감히 부빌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어. 나는 놀리려고 팬무 했는데, 야, 내가 부빌 레벨이 아니네.
아, 팬티 입으면 외출. 아, 가끔 근데 너무 귀찮으면 노팬티로도 외출하고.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사랑해 김성근 감독님 사랑해.
아니라고? 야, 이씨, 뭐.
뭐 임마, 이 새끼야. 거꾸로 꼈나? 자꾸 따갑지? 어서오삼.
8년?
설마 하는 그런 미련
언제야?
<laughs>
때문에 그래도 나는 나를 위로해. 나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제 여자친구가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우결, 형수님 이런 말도 안 되는 발언들을 자제 이거를 뭐 화낼 수도 있어요.
이제 나만 널 지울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는
기억의 모두를 이제 다시
아니, 나름 노래 진지하게 불렀네. 어?
2.
아, 욕하마니 감사합니다. 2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twitch 2대 아, 소풍아 이제 자유로워져라. 힘들었지. 악성들 때문에 넌 이제 자유의 몸이야. 행복해라. 악성들 때문에 많이.
만원 잃으신 건가요? 주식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요?
여기 보시면요. 2개월 차라고 되어 있네요. 2개월 동안 180만원 월급 날렸어요. <laughs>
아이오는 존버해야지.
은근 날클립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4, 5년 전에 제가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된 거예요. 원래 회사에서 사무용품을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브랜드가 무엇인지는 별로 알 필요가 없으니 그냥들 쓰시잖아요. 그냥 회사에 있는 것도 싫은데 회사에 있는 거는 별로 관심을 두고 싶지 않는 뭐 그런 느낌? 내 몸이 회사에 있는 게 싫은데 회사에 있는 제품까지는 더더욱 신경을 안 쓰겠죠. 그때 마침 어려워라는 노래를 자주 듣고 있어서 진짜 어느 날 갑자기 탄생한 CM이었습니다. 왜 말년씨가 이 CM이 갑자기 생각났고 언급하셔서 어떻게 이렇게 연이 되네요.
어떻게, 나 어떻게 포즈를 지어야 할지 모르겠네. <laughs> 이게 또 다르니까. 아, 이거 의자 광고 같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뭐였지? 나 진짜 뚱뚱했던 썰은 있어. 제가 한 3살 때까지 진짜 뚱뚱했어요. 나 태어날 때도 완전 우량아 중에 완전 뚱땡이로 태어나가지고, 엄마가 <gasps> 막, 부정하고 싶을 때, 우리 딸 아닌 걸로. 응. 애기 때 보면 얼굴, 진짜 얼굴, 이렇게, 진짜 옆으로 더 길어. 이렇게 돼 있어, 볼살.
Hi hi. 어우, 씨, 아줌마. 어머, 아줌마. 아, 미안, 머리 미안. 기다려봐. 머리 미안, 죄송. 나도 그걸 하고 싶은데. Hi hi. 안녕. 어제 화장이 레전드였다고? 아, 근데 지금 요즘에 화장을 못하겠어. 아, 요즘에 눈이 부어. 선물 풀어야 한다고? 선물 풀지 않은 선물이야. 방 위치 바뀌었냐고? 아니, 위치를 바꾼 게 아니라, 나 저거를 옮겼어. 저 그냥 옮겼어. Hi hi, 안녕. 볼터치 조금 할게요. 식탁보를 입고
남자들은 다 난 믿지 않아. 언제나 아픈 사랑도 더 하지 않아. 매일 밤 혼잣말로만 날 위로해도 난 사랑 없이 못 사나 봐. 또 다른 시작을 해도 어느새 손을 놓은 채 모두 떠나가네. 한숨이 늘어가고.
야.
족보 브레이커.
왜, 우리 혼자 막내야.
루밍이랑도 친구고 루코랑도 친구인 나는 족보 브레이커.
귀엽네. 근데 우리 막내도 이제 늙었다, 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막내도 이제 늙었어, 늙었어.
아야, 근데 웃긴 뭐야. <laughs> 저거 날라가는 거 개웃겼어.
무슨 만화 캐릭, 만화 마냥 튕겨서 빙글빙글 돌면서 갔어. 내 비시오. 날라간 모습 개웃겼네. 아무튼 간에
사장님, 뱃살 치즈볼 주문 들어왔어요. 아이, 잠시 기다리라 그래. 아이, 생지를 좀 꺼내고, 아이, 치즈볼이 오랜만에 꺼냈더니 굳어가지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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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늘어난다. 쭈업, 쭈업, 뱃살, 치즈볼, 뱃살. 치즈볼.
악어랑 같은 팀 되는 거 다시 좋긴 해. 왜냐면은 좀 보여주고 싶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최대한 성장해서 악어에게 함박 웃음 지을 수 있는, 악어가 이제 눈물 흘리지 않고 함박 웃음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로 아마 신뢰를 주고 싶기 때문에 악어 한번 같은 팀 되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감사해요. 고마워요.
요렇게? 요렇게요? 요렇게 입는다고요? 이 칸 삼각형이 D라고요? 아니 근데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상한데 이거? 아니 이거 옷이 아닌 것 같아 이거.